Нас засыпало.
평화를 미리미리 구축해 놓는 지구촌의 자연 상태를 복원해 나가는 명견천리안이 돼야 되지 않느냐 하는 것이죠. 그의 출발점을 명료하게 보여줘야 되잖아요. 동북아에 협의하고 화합하고 평화의 문제를 얘기하기 때문에 니어라라고 해서 North East Asia Regional Accord라는 단어를 썼단 말이죠. 그렇게 쓴 이유가 가깝다라는 말도 되기 때문에 우리 동북아시아의 평화와 자연 보존, 인류의 번영을 위해서 기여를 해야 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멀리 멀리 봐야 된다는 그 의미에서 동북아시아 명견천리안이라고 그랬는데, 우리나라 지도를 보시면요, 반도로 이렇게 돼 있어서 서해, 동해, 남해가 있잖아요. 이 사백 킬로미터, 사백 킬로미터를 이렇게 점을 찍어서 그 이렇게 돌리면 사백 킬로미터가 천리안이에요. 그게 이렇게 Yellow Sea란 말이죠. Yellow Sea. 그죠? 또 이쪽도 보면 여기에도 사백 킬로미터 반지름에 원이 그려지잖아요. 두 가지를 머리다 두면 이게 명견 천리안이다, 이렇게 얘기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게 Yellow Sea는 중국과 한반도와의 관계이기 때문에 자비로워야 된다 해서 Yellow Sea of Benevolence라고 명칭을 어, 두만강 개발 계획하거나 목포 다도해 계획을 할 때 불렀던 이름이에요. 동해는 Tranquility라고 달나라에 갔을 때 아폴로 십일 호가 딱 떨어진 곳을 Tranquility라고 불러서 조용한 그런 곳으로 해서 괜히 불필요한 싸움들이 일어나지 않게 한다는 의미에서 Green Sea of Tranquility라고 불렀어요. 제가. 요것이 동북아 두만강 개발 계획을 할 때 공식적으로 제가 제안한 거예요. Green Sea of Tranquility. 그래서 핀란드가 백만 불을 대고 두만강 개발 계획에 참여했을 때 두 가지를 했어요. 하나는 이 지역의 삼림을 어떻게 보존하면서 잘 이용할 수 있을까. 그래서 핀란드가 야코 포일이라는 그 유수한 그 pulp paper 회사가 있어가지고 참여를 했어요. 두 번째, 이 Green Sea of Tranquility를 세계 Geographic Society에 제안하는 일을 제 말을 듣고 했어요. 그래서 이게 Green Sea of Tranquility, Yellow Sea of Benevolence. 그래서 명견천리안이라는 이런 단어가 나온 거죠. 근데 이제 사방팔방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장보고도 연상을 해야 되잖아요. 무슨 일을 할 때 앞을 멀리 봐야 된다면 또 뒤를 멀리 봐야 되잖아요. 청해진이라고 그랬단 말이죠. 장보고가 뭐 일본은 물론이고 뭐 여기 살라방도 만들고 막 다녔어요. 그러니까 여기도 사백 킬로미터 반지름으로 해서 청해다. Yellow Sea, Green Sea, Blue Sea. 근데 여기는 태평양으로 나가고 인도양으로 나가고 그래서 사실 세계와 관련을 지은 해운의 방향이기 때문에 태평양이라는 게 Pax 아니야, Pacifica. 그게 평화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Blue Sea of Pacifica 이렇게 불렀죠. 두만강 개발 계획을 거점으로 했다고 그러지만 사실 오백십육 킬로미터를 흐르는 게 백두산부터 흐르거든요. 오백십육 킬로미터. 그래서 이렇게 한 방향으로 전 생각할 수가 없죠. 사방으로 생각하고 팔방으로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육해라고 좀 부르는 거죠. 육해. 육해. 이렇게 육해면 뭐 할빈 정도 이렇게 올라가고 더 가고 그러는데 육해, Land Sea라는 재밌는 말을 걸 수가 있죠. 이렇게 되면 두만강이든지 백두산 이쪽에서 기본적으로 초이발산이라는 몽고의 가장 동측에 있는 대도시와 연결하면서 이 선이 또 동경만으로 이렇게 연결되는 선이고, 그래서 어, 이게 블라디보스톡과 또 상해가 연결되는 선이라서 여기는 육해라고 한 것이 사실은 이렇게 보나 이렇게 보나 명견천리안이 돼야 되지 않느냐 하는 것이죠. 이게 이 일본과 러시아와 몽고와 중국과 우리 한반도와 또 이쪽에 대만, 필리핀 이런 데가 전부 서로의 균형과 조화를 이루면서 미래를 구축하는데 우리가 역할을 해야 된다. 이런 취지로 명견천리안이라는 이름을 만든 거죠. 두 가지는 확실하게 개념이 들어가 있어요. 지구촌이 지금 대절멸의 시대로 가고 있는 와중에 사람과의 평화기도 하지만 사람과 자연과 사이에도 평화가 이루어져야 되는 거죠. 그래서 평화라는 개념이 명견천리안 속에는 확실하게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평화를 미리미리 구축해 놓는, 서로 화합하는 그런 모습을 멀리 보고 명견을 가지고 하는 것이 필요하다. 그의 출발점을 명료하게 보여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두만강 어귀와 영산강 어귀가 잡힌 거죠. 두만강 어귀는 소삼각주를 발전을 시켜서 거기서부터 출발해서 알래스카 북해 쪽으로도 가는 시발점이면서 거기에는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여섯 나라 플러스 미국도 들어오고 유럽도 참여를 해서 두만강 어귀라는 곳이 동북아시아에서 중심에서 북쪽으로 향하는 평화의 출발점으로 삼는다. 영산강 어귀에 목포, 영암, 무안, 해남, 그 다음에 신안군도가 있잖아요. 그 지역을 어떻게 발전시켜야 되느냐도 생각을 해야 명견천리안이 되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서는 남방 쪽을 생각하면서 기획을 해야 되는데 거기에 팩살라고라는 전 세계 사람들이 와서 사는 다도해 지역으로 만드는 것이 좋은 출발점이겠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근데 제가 엊그저께 돌아왔습니다만 스웨덴과 이게 요게 핀란드거든요. 여기 제가 이제 여기 스톡홀름이니 여기 핀란드 요쪽에 올란드를 막 다녀왔는데 명절에 남북 이산 가족들이 만나는 것은 중요한 일 아니겠어요. 온보기는 안 되더라도 반보기를 했으면 좋겠다. 전통적으로 시집간 딸이 추석 때에는 친정으로 오지 않고 중간쯤에 오고 이쪽 중간에 오잖아요. 그걸 반복이라고 그러거든요. 한가위니까 남북 이산 가족이 만나도록 하는 것을 도와달라. 스웨덴은 북한과의 관계가 제일 좋은 나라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대사들 쭉 만나면서 스웨덴 유엔협회 회장도 만나고 안보개발정책연구원 원장도 만나고 이러면서 또 하나를 제가 얻은 게, 올란드라고 하는 데가 옛 핀란드의 수도였던 투르쿠와 스톡홀름과 딱 중간에 있어요. 외교와 국방은 핀란드에서 도와주지만 자치 국가거든요. 서울의 두 배 정도밖에 안 되지만 육천이백 개의 섬으로 돼 있는 섬나라인데, 그 어떻게 이 자치 국가가 성립되는지 가서 봤는데 참으로 좋더라고요. 근데 거기서 장점이 우리가 명견천리안에서 얘기하고 뭐 자연 그리고 평화 문제를 올란드에서 두 가지를 실제로 지금 시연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때 마침 추수감사절 뭐 이런 때니까요. 그 농장에서 거둬다가 저 파는 행상이 뭐 국회의원이고 조그만 그런 시설의 주인이 거기 부총리더라고요. 직업이나 뭐 이런 거에 따라서 뭐 위아래가 있고 뭐 이런, 이런 것이 전혀 느껴지지가 않는 거예요. 통치를 한다, 지배를 한다, 가버넌스라는 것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걸음걸이나 말하는 거나 뭐 이러는 것들이 아주 인간적인데 자연스러운 거죠. 이런 걸 배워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들었죠. 신안군도도 그런 식으로 만들어도 되겠다. 두만강 쪽에도 그런 걸 하나 만들어서 세계 시민들이 와서 사는 곳을 만들어 놔야 명견천리안이라는 그 개념에 걸맞는 역사를 진전시키는 그런 거점들이 생기는 거죠. 한 가지 뭐 보고 비슷하게 드릴 것은, 북한에서는 한 가지는 남한이고 누구하고 한, 같이 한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 하고 궁금증을 일으키는데 나무 심기더라고요. Greening North Korea. 자연을 많이 파괴해 놨는데 나무 심는 거를 남한에서 하자고 그러면 할 거다 이거죠. 그런데 남한만 하는 게 아니라 스웨덴이든지 핀란드든지 다른 나라가 같이 나무 심는 거야. 뭐 greening, 삼림을 다시 부활시키는 것은 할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어디다 하면 좋느냐 하는 그 얘기는 디엠지에 양쪽에 있는 금강산하고 설악산 그걸 이렇게 해서 크게 해서 세계 평화의 공원이라고 해가지고 사 킬로미터를 해서 쭉 내려와서 강화도까지 연결해서 바다로 가서 백령도까지 이렇게 나중에 갈 수가 있는 거죠. 쭉 연결해서 그야말로 Sea of Tranquility, Green Sea of Tranquility와 Yellow Sea of Benevolence가 만나는 것으로 자연을 보호하는 데다가 백두대간이 이렇게 연결해서 영산포 월, 월출산이 있고 뭐 이런 데서부터 쭉 해서 설악산 금강산으로 개마고원으로 해서 백두산으로 해서 항카호수로 해서 백두산 호랑이를 preserve하는 그런 지역으로 해서 아무르강으로 해서 쭉 연결할 수 있는, 그러니까 그린벨트가 커다란 지구촌의 자연 상태를 복원해 나가는 그러한 일의 시발을 Greening North Korea로 할 수 있다는 것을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게 가능한 것 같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설악산에서 금강산으로 원산 그쪽에서 가마공원으로 해서 백두산, 그래서 항카호수까지 이렇게 연결되는 greening이 시작될 수 있지 않겠는가. 그래서 명견천리안이라고 하는 데에 부합되는 자연에 보호되는 구체적인 안이 하나 일어날 수 있겠다 하는 것을 보고를 드립니다.